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 늘 그러하셨듯 이 새벽 미명에 먼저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뒤따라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이 시간 우리에게 새 은혜 부어주셔서 새날을 새 사람으로 복되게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사 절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육백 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하였더니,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의 두 번째 블레셋 도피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 다윗이 마음에 이렇게 생각했다 말씀합니다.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면서 자기와 함께한 육백 명과 더불어 아기스 왕에게로 건너갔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언뜻 보면 사울이 계속 죽이려고 자기를 쫓아오니까 두려워서 혼자 이렇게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결심하고 사울의 손에서 좀 멀리 벗어나고 다시는 그 죽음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곳으로 가려고 블레셋으로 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일단 다윗의 입장에서만 생각해봐도 사울이 두려워서 블레셋으로 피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사울이 두려워서 피하려면 이십이 장에서 봤던 것처럼 아예 요단강 건너쪽으로 멀리 멀리 가서 자기에게 요새까지 제공해 주었던 모압 왕에게로 안전히 피하면 됩니다. 그런데 굳이 전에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고 쫓겨나야 했던 아픈 상처가 있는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 스스로 다시 간다는 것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지금까지 내내 경험했던 것처럼 사울이 택한 자 삼천 명을 끌고 와서 수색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해도 하나님의 손이 생명싸개 안에 그를 보호하시고 품고 계셔서 결코 상함도 없고 해함도 없었던 것을 계속 경험했습니다. 더 이상 사울이 다윗에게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블레셋으로 가야 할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실적으로도 블레셋에 망명한다는 것은 훨씬 더 어렵고 힘겨운 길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일 장에서 사울이 진짜 두려워서 블레셋으로 피해 갔을 때는 거의 홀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육백 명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대로 저마다 거느린 가족까지 계산해 보면 최소한 이천사백 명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블레셋으로 가는 것은 전처럼 혼자 생각해서 결정할 수 없다라는 거죠. 아무리 다윗이 뛰어난 지도자이고 다음 왕좌에 앉을 사람이라고 해도 함께한 이 육백 명, 최소 이천사백 명이 다 같은 마음으로 동의한다는 것 너무나 어려운 문제입니다. 무엇보다 바로 앞장에서 살펴봤던 것처럼 고대 사회에서 이방 땅에 산다는 것은 곧 이방신을 섬긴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블레셋으로 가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도 사울에게 제발 나를 이 이스라엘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만 쫓아내지 말아달라 간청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니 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다윗의 블레셋 망명길은 사울이 무서워 도망간 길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힘들고 어렵고 말이 안 되는 길인데 하나님 의지하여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 더 내딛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이방 땅으로 가는 경우들을 살펴보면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아브라함이 기근 들어 가나안 떠나 애굽으로 간 적이 있죠. 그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지 않고 형편과 상황이 급박하니까 먹고 살기 위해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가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이게 되고 그로 인해 수치와 온갖 어려움들을 겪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도 마찬가지죠. 기근으로 인해 모압으로 갔다가 남편과 두 아들 모두 다 죽고 결국 빈털터리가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다윗도 앞에서는 믿음 없이 그저 사울이 두려워서 블레셋으로 피했을 때 침을 흘리며 미친 척까지 하고서야 겨우 살아나왔습니다. 그러나 정반대로 야곱은 자기 아들 요셉이 저 애굽 땅에 총리로 살아있다는 너무너무나 반갑고 기쁜 소식을 들었는데도 저 같으면 한달음에 달려갈 텐데 이방 땅 애굽으로 가기를 꺼려합니다. 멈춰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가도 됩니까? 그래서 내 노년이 평안할 것이고 요셉이 내 눈을 감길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응답의 확인이 있은 후에 또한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을 확인한 후에야 요셉에게로 갑니다. 그리고 그야말로 평안한 노년과 형통함을 야곱이 누리게 되죠. 그래서 오늘 이십, 오늘 말씀이 이십육 장에 이어지는 말씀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십육 장에 다윗은 자기 길로 가고 사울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라고 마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주석이자 자세한 내용이 이어지는 오늘 이십칠 장 그리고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장은 자기 길을 간 다윗에 대해, 이십팔 장은 자기 곳으로 되돌아가 버린 사울에 대해 전해줍니다. 다윗은 행할 바를 알고 이렇게 블레셋으로 가지만 사울은 행할 바를 모르고 신접한 여인까지 찾아가는 내용이 바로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블레셋으로 이렇게 믿음의 길을, 하나님께서 가라 한 자기 길을 걸을 수 있었던 이유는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일 절 상반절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했다 말씀하죠. 이것은 그냥 마음속으로 혼자 생각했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이 표현은 성경에서 기도했다는 의미로 자주 사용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도 예수님의 아버지 된 요셉이 이 일을 생각할 때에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것은 기도했다는 내용입니다. 정혼한 마리아가 임신한 것으로 인해 요셉이 그냥 고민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을 알고 조용히 끊고자 한 것을 되돌이키게 됩니다.
오늘 다윗도 똑같다라는 겁니다. 일 절에 생각했다라는 것과 똑같은 표현이 앞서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라고 이십삼 장 이 절에 똑같은 표현이 원문으로 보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블레셋 망명은 사울이 두려워서 도망친 걸음이 아니라 인간적으로 혼자 생각하고 결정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고 인간적으로만 생각해봐도 망명하는 것이 훨씬 더 어렵고 힘든 길인데도 불구하고 응답받아 믿음으로 담대히 내어디딘 걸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다윗과 함께한 육백 명도 동의하고 블레셋으로 갈 수 있었던 것이죠. 어찌 보면 갈 필요도 없고 이대로 안주하며 기다리기만 해도 아무 상관없고 하나님이 늘 그렇게 지켜보아여 주실 것 확인하고 또 확인했고 게다가 블레셋으로 간다는 것 말도 안 되는 선택지이기 때문에 어쩌면 기도할 필요 없는 상황입니다. 너무 다 상황과 환경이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기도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하나님께 기도하여 행할 바를 묻고 말씀을 따라 걸음을 옮깁니다. 우리 예수님도 그러셨죠. 어쩌면 전혀 기도할 필요가 없으신 그분이 새벽 미명마다 중요한 선택과 결정 앞에서 사역을 시작하고 마치실 때마다 늘 기도하셨습니다. 시편 백사십삼 편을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되어서 주님, 아침마다 날마다 인자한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당연하다 생각되어 놓치는 것들, 뭐 이런 것까지 기도해야 되는가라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내가 여기고 있는 것들을 더욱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겸손히 행할 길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때 다윗에게 그러하셨듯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걸음걸음마다 정확하게 인도해 주시기에 가장 복된 삶을 주와 함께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도전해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아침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이 들려오고 나의 다닐 길을 가르쳐 지도해 주시는 은혜가 끊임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와 함께 동행하는 그 걸음으로 살아갈 때 내가 볼 때 기도할 필요도 없고 너무나 명백한 것 같아도 겸손히 또 주 앞에 기도할 때 다윗처럼 정확하게 인도함 받고 다시는 사울이 그를 수색하지 않는 그런 은혜를 덧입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 주의 은총을 덧입어 복된 삶을 주와 함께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지금 여기에서 우리 각 사람에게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예수님 뒤따라 늘 기도하며 그 은혜를 덧입어 살아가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